지에프씨 생명과학의 대표적인 핵심 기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입니다. 피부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이란 피부 위에 공존하는 다양한 유익한 미생물을 분석하고 이를 활용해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소재를 개발하는 기술입니다. 국내에서 이러한 기술을 확보한 기업은 매우 드물어 시장 내에서 독점적인 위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독점성은 투자자에게 매우 중요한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두 번째 핵심 기술은 식물세포 기반 엑소좀 기술입니다. 엑소좀은 세포에서 배출되는 나노 크기의 입자로 피부 재생과 항노화 분야에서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지에프씨 생명과학은 인체세포가 아닌 식물세포에서 엑소좀을 추출하는 기술을 보유하여 법적인 규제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고 안정성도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미 글로벌 화장품 업체들과의 협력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회사는 유산균 발효 및 고등식물 세포배양 등 다양한 바이오 소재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자체 개발한 피부 개선 효능균주로